지난주에 이어 이번 주에도 KBS 가요 무대는 많은 음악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며 주목받았습니다. 특히 이번 방송에서는 떠오르는 신예 가수 김다현 그녀의 신곡을 처음으로 무대에서 공개하며 많은 관심을 받았는데, 이는 단순한 신곡 발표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KBS 가요 무대의 진행을 맡아온 베테랑 MC 김동건이 김다현의 무대를 보고 눈물을 흘렸다는 사실이 화제를 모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무대 뒤에는 음악 프로듀서 조영수의 역할이 컸다는 평가도 이어지며 그의 음악적 재능이 빛을 발했습니다. 김다현은 최근 가장 주목받는 신예 가수 중 한 명으로 독특한 음색과 감성적인 가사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녀의 신곡 그리움 속에 피어난 꽃은 이번 가요 무대에서 처음으로 공개되었고, 이는 발라드 장르의 곡으로 사랑, 이별, 그리움을 담아낸 매우 감성적인 곡이었습니다. 특히 김다현의 감성적인 목소리와 섬세한 가사의 조화가 절묘하게 맞아떨어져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무대에는 약 100명의 관객이 자리했고, 김다현 노래를 시작하는 순간 현장은 압도적인 감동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녀의 부드럽고 감성적인 목소리는 도입부에서부터 관객을 몰입시키기에 충분했고, 곡이 진행될수록 그녀의 목소리와 감정은 더욱 강렬해졌습니다. 많은 관객들이 눈물을 흘리며 그녀의 무대를 감상했고, 곡이 끝난 후 관객들은 기립박수를 보내며 김다현의 첫 신곡 발표를 축하했습니다. 이번 방송에서 가장 큰 화제를 모은 장면 중 하나는 김다현의 무대를 본 후 MC 김동건이 눈물을 흘린 순간이었습니다. 김동건은 오랜 시간 동안 수많은 가수들의 무대를 진행하며 감동을 전달해온 베테랑 MC로 그가 눈물을 보이는 장면은 매우 이례적이었습니다. 무대가 끝난 후 김동건은 오랜 세월 동안 수많은 가수들의 무대를 봐왔지만 오늘처럼 가슴 깊이 울림을 준 무대는 정말 오랜만이다라며 울먹였습니다. 그는 이어 김다현의 목소리에는 진정성이 담겨 있으며 그녀가 노래하는 방식은 듣는 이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다고 말하며 그녀의 무대에 대한 깊은 감동을 표현했습니다. 김동건의 눈물은 단순한 감동을 넘어 김다현 가진 음악적 재능과 그 진정성에 대한 찬사로 해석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무대에서의 퍼포먼스가 아니라 김다현의 목소리와 감정이 어떻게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는지를 보여준 순간이었습니다. 방송 후 이 장면은 온라인에서도 큰 화제를 모았고, 시청자들 역시 김동건의 진심 어린 반응에 감동을 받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김다현의 신곡 그리움 속에 피어난 꽃은 한국 음악계에서 오랜 경력을 자랑하는 프로듀서 조영수가 작곡한 곡입니다.
조영수는 다수의 히트곡을 탄생시킨 장본인으로 이번 곡에서도 김다현와의 협업을 통해 또 한 번의 성공적인 결과물을 만들어냈습니다. 많은 팬들은 두 사람의 협업에 큰 기대를 가졌고 결과적으로 그 기대에 부응하는 완벽한 무대가 되었습니다. 조영수는 김다현의 음색을 최대한 살릴 수 있는 미니멀한 악기 구성을 선택하여 그녀의 목소리에 집중할 수 있도록 곡의 흐름을 설계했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김다현의 목소리에는 독특한 감성이 있고 그 감성을 잘 표현할 수 있는 곡을 만들고 싶었다고 밝혔으며 그 목표는 충분히 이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곡의 멜로디는 단순하지만 강렬했고 가사는 감정의 깊이를 더해 듣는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음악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조영수가 2024년 김다현와의 협업을 통해 큰 전환점을 맞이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조영수는 인터뷰에서 김다현와의 작업은 나에게도 큰 도전이었다. 그녀의 음색과 감정을 어떻게 곡에 담아낼지 많은 고민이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만족스러운 작품이 나와 기쁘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의 이러한 선택은 김다현의 음악적 잠재력을 최대한 끌어내는 데 기여했으며 그가 단순한 프로듀서를 넘어 아티스트의 가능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제작자임을 다시 한번 입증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번 가요 무대에서 김다현의 신곡을 들은 100명의 관객들은 공연 후 인터뷰에서 하나같이 감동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한 관객은 김다현의 노래는 마치 그녀의 이야기를 듣는 것 같았다. 특히 가사와 그녀의 목소리가 어우러져 마음 깊숙이 와닿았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또 다른 관객은 MC 김동건이 눈물을 흘렸을 때 그 감정에 나도 함께 울컥했다. 정말 오래 기억에 남을 무대였다고 덧붙였습니다. 관객들의 반응은 신곡 발표와 동시에 SNS에서 빠르게 확산되었고 트위터와 인스타그램 등에서는 팬들이 김다현의 목소리는 언제 들어도 감동적이다. 이번 신곡은 그녀의 진정성을 잘 담아낸 작품, 조영수와의 협업이 정말 탁월했다는 댓글을 남기며 그녀의 무대를 칭찬했습니다. 김다현은 이번 신곡 그리움 속에 피어난 꽃에 대해 이 곡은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바탕으로 만든 곡이다. 그리움이라는 감정은 누구에게나 있지만 그 속에서 새로운 희망이 자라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녀는 이어 조영수 프로듀서님과 함께 작업하면서 어떻게 이 감정을 잘 표현할 수 있을지 많은 고민을 했다고 덧붙였습니다. 김다현의 이러한 이야기는 곡의 가사와 음악적 해석에 깊이를 더해주었고 특히 그녀가 직접 자신의 이야기를 담아낸 곡이기에 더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는 김다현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닌 자신의 감정을 담아 음악을 만들어가는 아티스트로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김다현은 이번 신곡 발표와 함께 본격적인 활동을 예고하며 앞으로 더 많은 음악을 통해 팬들과 소통할 계획임을 밝혔습니다. 그녀는 이번 신곡을 시작으로 더 많은 음악을 선보이고 싶다. 발라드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도 도전할 예정이라고 말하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혀가겠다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김다현의 이러한 도전적인 태도는 많은 팬들에게 기대감을 안겨주었으며 그녀의 다음 앨범과 공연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김다현의 감동적인 무대 외에도 최근 일본의 인기 여가수 스미다 아이코의 부모가 한국을 방문한 소식이 화제를 모았습니다. 아이코는 현재 한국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으며 그녀의 부모는 딸의 성공적인 커리어를 응원하기 위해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아이코는 한국에서 활동하며 큰 성공을 거두었고 그녀의 부모는 딸이 이룬 업적을 직접 목격하며 깊은 감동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아이코는 여러 고급 브랜드의 대사로 활동하며 아시아 시장에서 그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으며 그녀의 성공은 단순한 개인적 성취를 넘어 두 나라 간의 문화적 연결을 상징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부모는 딸이 한국에서 번창하는 모습을 보며 자부심을 느꼈고 아이코가 경쟁력 있는 예술 환경에서 성공적으로 활동할 수 있게 해준 한국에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이 감동적인 가족 상봉은 한국과 일본 간의 문화적 교류와 상호 이해의 중요성을 상징하는 장면이기도 했습니다. 아이코의 성공은 한국과 일본 두 나라 모두에게 자부심이 되었으며 그녀의 활동은 두 나라 간의 문화적 연결을 더욱 강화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아이코는 한국에서 활동하며 많은 것을 배웠고 앞으로도 양국의 문화적 교류에 기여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KBS 가요 무대는 김다현의 음악적 성장과 그녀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제시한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김다현은 이번 무대를 통해 그녀의 음악적 가능성을 입증했으며 앞으로 더 많은 팬들과 소통하며 성장해 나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조영수와의 협업을 통해 김다현의 음악적 재능이 더욱 빛을 발했으며 그녀의 다음 행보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